드럼앤조이를 소개합니다. 피아노 학원에서 드럼을 드럼 수업으로 수익 창출은 기본, 신규 원생 모집과 학원 홍보의 최고. 드럼앤조이는 누구나 쉽고 즐겁게 드럼 수업이 가능하여 드럼을 처음 접하시는 전국 2,500개의 원장님이 사용 중이시며 누구나 도입하면 원생의 50% 이상이 등록합니다. 드럼앤조이 프로그램이 드럼 악보와 신나는 반주를 제공하고 원생이 악보를 연주하면 평가를 해주는 선생님입니다. 2만 곡의 악보가 수록되어 있으며 최신가요, CCM, 동요, 클래식, 트로트, 애니음악, 그 외 다양한 장르를 배울 수 있습니다. 왜 피아노 학원에서 성공했을까요? 첫째, 전자드럼으로 방음시설 No! 둘째, 한 달이면 최신곡 연주가 가능. 셋째, 매달 난이도별로 편곡된 최신가요 60곡 지원. 넷째, 컴퓨터가 드럼 선생님이 되어 쉽게 레슨이 가능합니다. 다섯째, 1%의 레슨과 99% 반복 연습에 지루한 드럼 연습을 재밌게 배울 수 있습니다. 도입 시 본사에서 원생 모집 방법 및 레슨 방법 상담, 홍보 방법 등 수업 운영에 대해서 교육해드리며 전단지, 포스터, 쿠폰 등 다양한 홍보 용품이 지급됩니다. 도입 후 2달 이내에 100% 전액 환불 가능합니다. 피아노 학습 효과를 높여주는 최고의 리듬 교육, 드럼앤조이. 상담 문의 02-575-7792.